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설거지 해야 되잖아요.
배불러요. 그죠?
내기 한번 해야죠.
아, 그럼요. 뭐, 악으로 하시나요?
내기 한번 합시다. 자, 아니. 나고 말고 저기 병뚜껑 한번 튕겨야죠.
아,
병뚜껑 해가지고 꼴등이 그냥 다 하기.
혼자서?
혼자서 어떻게 해요?
혼자서 다 하기. 그리고 나머지 두 사람 자유시간. 자, 그러면은 바로 가가지고 병뚜껑 튕깁시다.
그럼 병뚜껑 어떻게 정해요?
병뚜껑 뭐 하고 싶은 거예요.
뭐야? 이걸 뭐 어떻게 복불복 하냐?
아무거나 해 빨리. 나 그럼 나 이거. 자, 이거. 자, 갑시다.
이거 안 좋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laughs> 아니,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너가 골랐잖아. 너가 골랐.
연습 한번 줘.
아니, 연습 없어. 연습 없어. 연습 없이 여기서 튕겨.
가장 멀리 간 사람?
가장 멀리 간 사람. 떨어지면 나 가운데로 좀 하기에는 가운데가 원래 안전한데 저것 때문에.
저기 낙이야, 들어가면.
여기 옆으로 빠져도 낙이지.
예, 다 낙이야. 저기 들어가도 낙이야.
에이, 근데 사실상 여기까지만 와도 1등이야.
예.
진짜 안전하게 해야 돼.
그래.
안전빵이어야 돼.
안전빵. 하나, 둘, 셋. 쏘세요. 에이.
에이, 이 정도는 무조건이네.
이거는 그냥 이긴다, 내가.
이건 무조건이네.
자, 갈게요.
몰라요. <laughs> 세게 해야 돼.
와!
이게 긴장을 하면 안 돼요. 왜 긴장을 했냐면 이거를 나는 효율성 있게 좀 한 명은 쉬고 둘이서 같이 일해라. 이랬으면 좀 덜 긴장했을 거야. 이 꼬라지가 이게 엄청 많은데 이걸 혼자 다 하래. 얼마나 긴데 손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쳤는데 이게 꼴등을 했어요, 제가 또. 예, 이게 뭐 항상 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니고.
도와주고 싶었는데 이거는 근데 규칙이라.
뭐 저희 규칙 알죠?
예.
도와주면 뺨 맞는 거야.
아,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아, 미안하지 않지.
그럼 우리가 미안할 게 뭐가 있어요?
정당한 승리의, 예. 정당한 승리의 보상이니까.
아, 너무 많다, 근데. 이거를
<laughs>
오씨.
와, 베개도. 아이고, 아, 처음 누워보네, 이제.
수빈아, 내가 도와줄게.
너를
너 이거 치우는 거 내가 도와줄게.
어떻게 넣어줄 건데? <laughs> 고마워.
<laughs> 싫어 임마.
<laughs>
<laughs> 싫어. 싫어 임마.
처음 눕는다.
아, 좋네요. 좀 쉬고 계세요. 좀 쉬고 계세요. 쉬고.
아, 신선 노름이네, 신선 노름. <laughs> <laughs>
여기에서 구경해야겠다. 수빈이 치우는 거.
아니, 잘못됐네.
뭐가 잘못돼?
아씨. 잠깐만.
그냥 바닥에 휴지가 많이 떨어져 있네.
<laughs>
<laughs>
이거는 수빈 너의 잘못이지.
그래?
왜냐면 너무 소심하게 했잖아.
그거 알지? 수빈아, 네가 친 거 뚜껑 가져가서 저기 담가야 돼.
어디다가요?
<laughs> 사이다 뚜껑.
<laughs> 아, 이것도 우리 치워주면 도와주면 안 돼요.
<laughs> 그럼 물뚜껑도 다 놔야 되고. 아, 내가 안 걸리니까 기분 좋긴 하다.
아, 그럼 이거 걸렸으면 진짜 큰일 났어요.
아, 그러니까요. 아, 근데 나 소원.
내가 말했잖아요. 난 걸려서 혼자 어떻게 하지? <laughs> 처음부터.
아니, 이게 그러니까 마인드의 차이야. 질 거를 <laughs> 예상하고 하니까 지는 거야. 아, 나는 그게 너무 웃기네. 아, 이거는 그냥 대충 해도 되지. <laughs> 대충 해도 되지 하면서 자기가 딱 쳐놓고 바로 진 걸 직감해서 그래서 따라가더라고. <laughs> 잡으려고. <laughs>
아니 사람이 이렇게 찌질해지게 돼 있어.
어.
그러니까 뭔지 알지?
<laughs> 치면은.
어.
근데 2차 시도했으면 잘했겠네.
그죠? 이게 그래서 1차에 끝내야 돼요.
에, 2차에 끝나야 되겠네.
2차 하면은 약간 사람이 감을 잡는데 그러면 약간 긴장감이 떨어집니다.
아니, 이거 음식을 다 먹지도 않을 거면서. 아, 한마디만 합시다.
네.
카메라 도나? 예. 네. 아니, 음식을 다 먹지도 않을 거면서 이렇게 쓸데없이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말이야.
먹으면 되지.
그냥 이기시든가.
아니, 이게 생기 저 져서.
아저씨, 그러면
아니, 내가
이기세요!
이기시던가요.
져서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음식 부족 국가예요.
아저씨, 그럼 이기시세요.
이기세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기시세요.
이기세요!
열심히 설거지하고 뭐 이런 그림을 생각했는데 계속 그 악마 둘이서 따라다니면서 그래서 못 살게 굴고 놀리고. 내가 으뜸이 형은 인정한다니까? 이제는 그 형은 그런 사람이니까. 근데 국남이 형 오늘 어땠어요, 여러분? 뒷짐 지고 이렇게 다니면서 무슨 머슴 부리듯이 21세기에. 갑시다!
아, 그래, 코리아맨이 그래도 사회적으로 많이 성장했네요.
왜요?
야, 한 3주 전이었으면 이거 엎었어.
<laughs>
<laughs> 코리아맨이 진짜로 약간 사회적으로 이거 성숙해진 거야.
아니 국남이 형 뒷짐 안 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내가 무슨 마당과 돌쇠도 아니고. 예? 아니, 예?
아유. 아니, 그런 말을 이기고 나서 해야지.
아니 형,
<laughs>
야, 재밌다. 아니, 재밌다.
아니 형, 그게 아니고 너무 형 뒷짐 지고
나
아, 왜?
지금.
아니,
아니, 이거 나이 들면 원래 뒷짐지게 돼 있어.
형, 아니 21세기에 돌쇠가 어딨어요?
아유, 아니요.
야, 근데 이거 재밌다. 아, 야, 이거 나 자유시간 갖는 것보다 이거 따라다니는 게 재밌다. <laughs>
<laughs> 아니, 방해해야지, 옆에서 또.
아니 오지 말고 카메라만 달라고. <laughs> 오지 말고.
따라가자. 설거지하는 거 구경합시다.
따라가야지.
아이, 뭐 구경을 해.
따라가야지.
야, 멋있다. 야, 봐봐요.
멋있다.
영화 같아요. 영화, 아니, 풍경이 너무, 아이씨.
와, 장난 아니다. 야.
너무 멋있게 나오는데?
아니, 나를 찍으라고.
너 찍고 있잖아. 아, 근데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침대에서 그냥 누워서 쉴 수도 있겠지만은 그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요. 그게 오히려 나왔어. 그래가지고 누워있는 것보다는 따라가는 게 더 재밌었습니다.
아니, 아저씨 가세요. 나 혼자 설거지하게.
왜? 설거지하는 구경할래, 여기가지고.
이거 뭘로 해야 돼?
그러니까, 아, 지금 배우는 게 있지, 또.
뭐 없는데 수세미 이런 게 없는데?
야, 선생님, 그거 우리 숙소에 있어.
그냥 손으로 해. 가자, 같이.
가져가야 돼, 다시.
아, 효율적으로 누가 한 명 갖다 봐요.
아, 싫어.
<laughs>
너 달려, 너 갔다. 우린 안 갈게.
아, 그래?
우리가 안 가고, 우리가 여기 있고.
어디 있어? 위치만.
바닥, 그 접시 밑에 쪽에.
빨리 가. 야, 이수빈 달려.
어디 있다고? 어디 있어? 이건가?
아유.
아, 그래도 많이 사회적으로 성장했네요.
네? 아유, 아니에요.
성숙해졌네. 저번 강화도에서 설거지할 때는 다 발로 차고. <laughs> 갑자기 진짜 너무 뜬금없었던 게 갑자기 설거지하고 있는데 에이, 이게 뭐야?
아.
<laughs>
근데 지금도 아직 제가 하지 않았어요.
어? 왜 그러는 거예요?
이건 발로 이렇게 차야지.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뭐가? 근데 수빈이가 다 시킨 거였어요.
수빈이가 시켰다고요?
에이, 그럼요.
고기도 내가 구워, 운전도 내가 해. 그 게임 진 거 어쩔 수 없지만 좀 형들이 돼가지고 말이야. 그거 좀, 어? 좀 와갖고 좀 하나라도 좀 도와주고, 아우 우리 수빈이 힘들겠다. 그런 모습이 전혀 안 보였습니다.
누가, 아니, 여기 시켰어, 대장님이.
아, 야, 이 아저씨 보니까 다 남 탓을 한다.
어제 카톡 주셨단 말이야.
<laughs> 너 강화도에서 설거지 발로 찬 거 너가 시켰다더라.
<laughs> 내가 언제요?
이간질의 마스터네. 이간질의 마스터.
내가 언제?
계속 남 탓하고.
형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니야, 내가 언제 그랬어? 아, 이 사람이 큰일 난 사람이네, 이거.
이 아저씨. 야, 이 아저씨 소름 끼치네. <laughs> 이 아저씨.
아니, 이제, 아니, 왜 이간질을. <laughs> 왜 이간질을 여기 지켜요?
아, 지금 둘 중에 하나는 이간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누구야?
누워서 쉽시다, 저희. 거기까지 닦고 말해. 수빈아, 물 좀 마십시다.
아. 이건 새 거니까 하나 주고.
닦고 말해, 수빈아.
알았어.
<laughs> 아, 말 잘 듣네.
수빈아, 다 있어?
다 했어.
수고했다, 야.
아, 수빈같이 착한 친구가 어딨어요.
여러분, 다 했습니다.
그럼요.
네, 제가 혼자 깨끗하게 했습니다. 원래 제가 평소에 깨끗한 사람입니다.
근데 불이 지금.
그럼 자유시간 가지세요. 진짜?
아, 자유시간도 뭐 컨텐츠니까. 그치?
자유시간은 자유시간.
그래?
네.
아, 도련님. <laughs> 아니, 뭐 하세요, 도련님?
그러니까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내가 진짜 이 버라이어티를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laughs> 봐봐요, 저 친구.
네.
자유시간이잖아요.
네.
자유시간 그렇게 말하잖아요. 자유시간 주세요, 자유시간 하다 진짜 자유시간 주면은 막 어색해.
아, 못해.
그리고 이 친구 봐봐, 아까. 이렇게 오잖아요.
네.
자유시간이니까 여기서 말하면 되는데 카메라 본 다음에 여기로 빠진다고.
<laughs> 아니, 왜냐면 이거 찍을 거면
그런 친구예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이게 제가 누워있지만 굉장히 불편해요, 지금.
자유시간도.
저 그때 그거 아니야? 세차할 때?
아, 그래, 몰라. 나는 이 형.
세차할 때 옷 아니에요, 이거? 이 그대로 똑같이 세차할 때 옷이었는데.
아니, 근데 형, 패션 공부 좀 하잖아, 요즘에.
나 패션, 아, 나 근데 잘 입으려면 잘 입어볼래.
<laughs>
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되게
왜 웃지?
짜증나게 하지 마.
되게 멋있을 것 같은 패션이 있어.
<laughs> 야! 야, 이 새끼야. 뭘 짜증나게 해.
뭔데요? 아니 뭘 잘입어 잘인다고.
아니, 나는 진짜 잘 입으려면 잘 입는다니까? 안 입는 거지, 그렇게.
형이 근데 옷 맵시는 괜찮아. 떠바리도 있고.
떠바리라니.
아, 그건 있어. 괜찮아. 아, 그러니까.
떠바리는 우리 부모님 세대가, 아, 야, 어뜨만, 넌 떠바리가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뭐라 해. 그러면 가다가 있다. 가오?
가다.
가빠가 있어. 아, 가다?
그 가다마이도 많이 입고 그랬어요.
아, 그래.
<laughs>
패셔니스타가 앞에 묵음 처리된 거 아니에요?
가다마이.
낫이 하나 붙어 있었는데 원래.
나 패셔니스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진짜 잘 입으려면 잘 입지. 근데 그렇게 안 입지. 큰일 나니까.
왜 여자들 너무 꼬일까봐?
아이, 그렇진 않는데. <laughs>
카키 계열의 그런 거에 이 베스트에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저는요, 저도 옷 잘 못 입어요.
너는 근데 댄디하게 입어도 충분해.
댄디하게. 저는 너무 대충 입고.
패턴, 아니 저렇게 패턴 있는 거는 안 입고 너 지금처럼 패턴 없이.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아, 코리아맨 그 한마디 할게요. 댄디라고 하면 못 알아들어요.
아,
나는 옛날에 댄디 후레쉬?
<laughs> 댄디, 데디?
이거 댄디 후레쉬. 댄디!
댄디,
이거.
대댄지.
댄디, 예, 그런 거 갖고 모르니까 설명해줘야 돼.
아, 나는 솔직히 형이 댄디 뭐 이러길래 욕하는 줄 알았어.
아, 딱 거기에다 손 대면 댄디.
이게 댄디?
<laughs> 뜨거운 데다가 손 대면 댄디 왜 그냥.
아, 제발 형. 아, 근데 형이 이러니까 또 진짜 도련님과 돌쇠 같잖아. <laughs> 아니.
수영장 가서 물에 빠집시다.
가자. 아, 나 진짜 안 쉬어도 돼.
자, 그럼 옷을 좀 갈아입고 갈게요, 저.
아, 갖고 왔어요?
네.
난 이대로 할 거야.
저 수영장 있는데 수영장에 가서 좀 물놀이 좀 합시다.
아닌데.
들어가도 되겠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나도 갈아입어야겠다.
<laughs> 야, 괜찮다며.
이왕이면 좀 기능성 멋있는 거 입으면 좋잖아. 아, 형이랑 그리고 똑같은 옷인 게 싫어, 지금.
약간 지금은 가을로 와가지고 여름에 하는 물놀이만큼 그렇게 이제 시원하진 않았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고 너무 시원했고.
그 다 큰 남자 성인 셋이서 수영장 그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놀았는데, 아, 그래도 나이와 상관없이 재밌긴 했어요. 예.
이 진행 중에서 가장 좀 힐링이 됐던 게 물에 빠졌을 때. 물싸대기를 맞고 뒤로 빠졌는데 오히려 다 젖으니까 마음이 되게 개운하더라고요.
아, 이대로 좀 자자. 자유시간이야.
아니, 형 개웃긴 게 뭔지 알아요?
자, 쉬세요. 자유시간.
내가 쉬고 있었거든요?
자유시간.
갑자기 들어오자마자 내 앞에서 카메라 막 켜더니 갑자기 나 핸드폰 보고 있는데 와갖고 이걸 채우는 갑자기.
자유시간.
그러면서 편히 쉬래. 먼저 들어와서 원래 사실은 예, 좀 너무 힘들잖아. 그래가지고 좀 누워 있었는데 으뜸 형이 들어오더니 쉬래. 우리 수빈이 쉬고 있구나. 그러더니 갑자기 카메라 두 대를 앞에 땅땅 켜. 그러더니 나한테 오더니 마이크를 갑자기 채워주네. 그리고 쉬래. 편하게 쉬래. 그거 어떻게 편하게 쉬어요? 쉬라고 했으면 좀 쉬게 놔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앞쪽으로 좀 나와요. 쉬려면은 이쪽에서 쉬어요.
아, 제가 가끔씩 얼굴 보일게, 이렇게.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아, 안 나오네.
아, 황으뜸 씨.
앞으로 나와, 앞으로.
아니, 쉬려면 여기서 쉬어요가 뭐야? <laughs> 아니.
앞으로 여기서.
여기도 안 나오네, 나가.
앞에서 쉬라고요, 앞으로.
<laughs> 아니, 쉬래매 편이.
아니, 앞에, 아, 쉬어.
아니, 쉬래매 편이.
얼굴 안 보이잖아. 아, 이걸 어떻게 올려야겠다.
아니, 왜 앞에서 쉬라고.
그치, 올리면 나오지.
아, 진짜, 진짜 웃기네.
<laughs>
아니, 앞으로 나왔어요.
난 저 카메라에 나오잖아요.
어디서 쉬어? 여기 안 나오잖아. 나도 저기서 나오는데.
빨리, 빨리.
<laughs>
여러분, 저 편하게 지금 쉬고 있는 겁니다.
너 가로로 누워, 가로로.
<laughs>
가로로. 저기 등받이 하지 말고.
아니, 이게 쉬는 거냐고.
이렇게
아니.
아니, 편히 쉬면 누워있잖아. 아니, 왜 이렇게 진짜 불만이 많아.
아, 진짜, 진짜 불만 있네, 지금.
뭐 멤버들한테는 미안하지만은, 예, 자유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예, 영상은 나와야 돼요. 재밌어야 되잖아. 여기 온 목적이 결국에는 콘텐츠를 만드는 거잖아. 재밌는 영상을 만드는 거잖아. 그러면 쉬더라도 카메라가 켜진 상태에서 쉬어야죠. 직무유기입니다. 그냥 쉬겠다라는 거는. 그러려면 집에서 쉬지?
저희 자유 준다고 했는데 말 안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자유시간 동안 토크할 수 있죠. 아니, 토크는 항상 있는 거야. 토크는 방송이 아니라 토크는 생활이에요, 생활. 수빈아! <laughs> 이수빈!
아, 진짜 머리 아파.
야, 수빈아!
자기도. 아니, 이게 뭐 쉬는 거냐고요.
수빈아! 이수빈!
왜?
이수빈 자유시간 끝!
죄송합니다.
이수빈 일어나!
죄송합니다. 진짜.
이수빈 기상!
아, 5분만
이수빈 기상! 이수빈 기상! 이수빈 기상! 이수빈 기상! 이수빈 기상! 이수빈 기상!
아니, 이게 아니고.
엎드려 발차! 일어나! 기상! 하나, 둘, 셋!
아니, 이미 족쇄를 채워놓고.
이수빈 씨, 이수빈 씨, 이수빈 씨 이쪽으로 오세요. 카메라 앞으로. 이수빈 씨, 자유시간 끝입니다.
아니, 근데 왜? 아니, 근데 카메라.
자유시간 끝입니다.
그러면서도 카메라 앞으로 이렇게 하네요.
자유시간 끝이니까. 이수빈 씨, 이수빈 교육생!
아니.
간대사입니다. 이수빈 교육생!
이병! <laughs>
미친놈들인가? <laughs>
약간 이거 PTSD 온 거야. PTSD. 왜냐면은 안 해도 되거든. 안 일어나는 했는데 군인이니까 군인 생활 해봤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근데 자유시간을 준다고 하고 말을 안 멈춰. 나 진짜 방송에서 그러면 안 됐지만 입 좀 닥치달라고 제가 <laughs> 얘기했는데. 자유시간이라는 거 정말 그런 촬영의 압박이 없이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정말 나만의 힐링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카메라를 설치해두고 자유시간을 가지라는 건 어불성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나 이거 나도 드라이기 좀 하게 방송 나와야 되는데.
아이, 그걸 왜 돌려?
<laughs>
여기로 와요. 카메라 보이게. 카메라 돌리게 여기로 와.
아 왜 그래?
아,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나도 여기로 와야 돼.
아 저기 있잖아.
카메라 여기 와야 돼. 여기 있어요.
아니 거기 왜? 아 왜 거기 있어?
<laughs> 아니, 카메라가 여기 있잖아.
아 머리 좀 하게.
카메라 여기. 아니, 어떻게 할 수 없어. 우리 카메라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데 너 카메라 이쪽으로 돌렸잖아.
너 진짜 부담스럽다 이거.
<laughs>
이거를 뭐 솔직히 말해서 반반이에요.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뭐 새롭고 뭔가 힐링도 되는 시간도 있었지만 오늘 수빈이의 순환 그 자체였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설거지며 물속에서 막 수영한 거며 오늘 좀 순환이었는데 상황 자체가 순환이었던 거지 어쨌든 이 글램핑장에 와서 조금 힐링되는 시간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왜 캠핑이나 글램핑을 오는지 알겠어. 이런 약간 자연 속에 와가지고 그냥 누워있는데도 너무 좋더라고.
진짜 오늘의 컨셉에 딱 맞게 힐링을 하고 간 느낌. 총평은 힐링, 그것은 오늘이다. 네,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말이 안 맞는데요? <laughs> 아저씨.
<laughs> 왜요? 힐링 그것은 오늘이다.
아저씨, 말이 안 맞잖아요.
힐링 그것은 오늘이다.
아니요.
힐링 그것은 오늘이다.
아저씨.
왜 내가 뭐라고 했지?
아저씨 더위 먹었어요?
<laughs>